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냉동실에서 꺼내 바로 요리하면 안 되는 다섯 가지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냉동 보관은 정말 편리하지만 무턱대고 바로 요리하면 안 되는 음식들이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주세요. 첫 번째, 냉동 생고기나 생닭, 생선입니다. 겉은 익었지만 속은 여전히 차가운 상태일 수 있어요. 세균 번식의 위험도 있고요. 반드시 냉장 해동이나 찬물 해동 후 조리해야 합니다. 두 번째, 냉동 계란이나 치즈 같은 단백질 식품입니다. 고온에서 갑자기 조리하면 분리되거나 터질 수 있고 영양소도 파괴될 수 있어요. 특히 주의해야겠죠? 세 번째, 냉동밥이나 면 중 일부입니다. 전자레인지에 바로 돌리면 질감이 푸석해지거나 딱딱해질 수 있어요. 포장지에 적힌 조리법을 꼭 확인하세요. 네 번째, 실온 해동은 절대 금지입니다. 세균이 번식하기 쉬운 환경이 만들어져 식중독의 위험이 매우 높아집니다. 냉장 해동이나 찬물 해동을 꼭 지켜주세요. 다섯 번째, 해동 후 재냉동은 안 돼요. 이미 해동된 식품은 세균 번식이 시작되었을 가능성이 높으니 바로 조리해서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. 오늘 알려드린 정보 잘 기억하시고 건강하고 맛있는 식사하세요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